절망에서 희망으로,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이들이 삶의 여정에서 어둠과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과 절망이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빛과 희망을 발견하기 위한 출발점일 뿐입니다. 절망 속에서 헤매던 한 인간의 이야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처절한 어려움과 좌절 속에서 그는 자신을 다시 찾아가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희망의 빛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전해줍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어둠이 있다면 반드시 그 어둠 뒤에 빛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과 역경을 만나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어둠과 절망을 이겨내고 희망과 빛을 찾아가는 진정한 이유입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그것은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일지 모릅니다. 이 변화를 통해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빛나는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열쇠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